아, 벌써 올해도 마지막 장인가? 가면 갈수록 1년이 왜 이렇게 짧게 느껴지는 건지. 가만, 그러고 보니 일본의 달력을 보면 익숙치 않은 단어들이 많단 말이지. 생각하면 할수록 뭔가 이 세계에 있는 달력 같단 말이야. 왠지 달력에서 내가 배울 만한 게 있을지도 모르겠어. こんにシハ! 버추얼 크리에이터 시하입니다. 오늘은 일본 달력에 포커스를 맞춰보고자 합니다. 혹시 일본 달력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보다 보면 작게 두 글자로 뭔가가 적혀져 있는 걸 보셨을 텐데요. 아니, 어차피 몰라도 되는 건데 하고 그냥 지나치셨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이런 사소한 것에도 깊이 파보고 싶은 버릇이 있어서 오늘 한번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일본식 달 이름 와후게츠메, 이걸 가지고 오늘 랭컬스터디 시작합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먼저, 사실 일본이 지금의 양력을 쓰기 시작한 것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옛날부터 음력을 사용해왔던 일본은 메이지 유신의 한창이었던 1873년부터 양력을 쓰기 시작했죠. 참고로 한국은 조선 고종 때인 1896년부터 음력과 함께 쓰고 있습니다. 오늘 다룰 일본식 달 이름 와후게츠메는요, 음력의 기준으로 붙여진 이름이라는 점을 잘 알아두세요. 1월부터 12월까지 각각 고유 명칭이 들어가 있고 저마다의 의미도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죠. 1월 무츠키, 보통 정월, 오쇼가츠라고도 부르는데요. 큰 의미가 되는 부분은 바로 첫 번째 글자 화목할 목자입니다. 설날이 있는 달이라 가족 친지들이 모두 모여서 화목한 시간을 보내는 달이라는 의미로 무츠키라는 명칭을 붙였다고 합니다. 2월 키사라기, 원래는 여월이라고 해서 만물이 깨어나는 시기를 뜻하거든요. 일본에서는 키사라기라고 하는데 이 키사라기를 다른 한자로 표기하면 이렇게 됩니다. 키사라기, 옷을 겹쳐 입는다는 뜻입니다. 아직 추위가 남아있는 달이라 옷을 껴입는다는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3월 야요이, 여기서 첫 글자가 두루미라는 글자인데요. 아니, 그 새 그 두루미 말고요. 두루두루 할 때 그 두루 이거죠. 이 야요이라는 말 자체가 풀숲이 두루두루 무럭무럭 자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명이 싹트는 음력 3월을 잘 나타내는 말이죠. 4월 우즈키, 우즈키노 하나, 일본에서 피는 빈돌이라는 꽃이 피는 달을 뜻합니다. 5월 사츠키, 흔히 일본 애니에서 자주 듣는 그 이름 같은 느낌이 들죠. 이 말의 유래가 되는 게 사나에, 모내기를 할 때 심는 변모인데요. 딱 모내기 하는 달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6월 미나츠키, 미나츠키, 직역하면 물이 없는 달이지만 그렇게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가운데에 없을 무자는요, 뭐뭐의를 뜻하는 노를 한자로 바꾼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물의 달, 논밭에 물이 끌어다 쓰는 달을 의미합니다. 7월 후미즈키, 후즈키, 뜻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음력 7월 하면 7월 칠석 다나바타가 있지요. 옛날 칠석엔 시나 글을 뽐내는 풍습이 있었기 때문에 그럴 문자를 써서 후미즈키를 썼다는 이야기가 있고, 또 벼이삭이 익어가는 때를 뜻하는 호후미즈키가 변형돼서 생겨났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8월 하즈키, 하츠키, 날씨가 추워져서 나뭇잎이 떨어지는 때를 뜻하는 하오치즈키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9월 나가츠키, 나가즈키, 밤이 길어지는 달 요나가츠키에서 유래됐습니다. 10월 간나츠키, 온 나라의 신들이 이즈모 대사에 모여들어서 빈자리가 나는 날, 그래서 신이 없는 달이라는 뜻이 만들어졌습니다. 11월 시모츠키, 말 그대로 서리가 내리는 달을 뜻합니다. 12월 시와스, 아주 오래전부터 쓴 말이라 정확한 어원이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잘 알려진 추측에 따르면 첫 글자 스승 사자가 스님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스님이 뛰어다니는 달, 이때쯤 스님들이 불교 수행으로 바쁘게 돌아다닐 때라는 의미로 쓰였다고 합니다. 어디까지나 썰입니다. 오늘은 일본식 달 이름 와후게츠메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해가 마무리되면서 아마 일본의 방송이나 인터넷 등 곳곳에서 시와스라는 말을 자주 접하게 될 텐데요. 처음에 시와스라는 말을 모르셨던 분들은 이번 시간을 통해서 잘 알아가셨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새로운 어학 지식을 가지고 돌아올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대박 마타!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말고 꼭 누르고 가세요.